여러분, 저희 예쁘게 찍어주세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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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리엣. 한밤중에 어둠에 가려져 있으니 그들 눈엔 안 띌 것이오. 허나! 야! 허나! 당신의 사랑을 받지 못한다면 차라리 이대로 들켜버리는 편이 낫소. 당신의 사랑도 없이 지루하게 사는 이보다 그들의 미움에 죽는 편이 낫소.
로미오!
아니야!
오, 로미오. 누구의 안내로 여기 찾아오셨나요?
사랑의 안내로요. 처음 재촉한 것도 사랑이고 지혜를 빌려준 것도 사랑이요. 난 눈만을 빌려준 셈이지요. 난 비록 길잡이는 아니지만 당신 같은 보배라면 머나먼 바닷길 파도가 출렁 출렁거리는 아득한 해안같이 먼 곳이라도 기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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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가겠소, 줄리엣.
오, 로미오. 제 낯이 이렇게 한밤의 가면에 가려져 있기에 망정이지 그렇지 않았더라면 이 볼은 수줍은 처녀의 마음으로 막 빨개졌을 거예요. 하지만 체면이요 안녕, 체면이요 안녕. 오, 로미오, 당신은 절 사랑하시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